남녀노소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면역력 증진 식재료이자 대한민국 가정의 밥상을 오랫동안 지켜온 돼지고기. 부산 경남 맛지도 돼지 두 번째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. 부산 수정동에 위치한 첫 번째 식당. 모자가 함께 운영 중인 이곳은 돼지고기 중 독특한 부위와 함께 특별한 삼합을 선보이는데요. 이곳에서 만날 수 있는 돼지 뒤통살은 돼지 뒷덜미살 혹은 뒷목살이라고도 불리는 특수한 부위 중 하나입니다. 이곳에선 부산에서 흔하지 않은 뒷통구이를 선보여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꼬들꼬들한 식감이 특징인 돼지 뒷통구이를 소개합니다. 거기서 끝이 아니라 뒷통살, 삼겹살, 생오리까지 세 가지 다른 고기를 함께 먹는 삼합도 인기인데요. 신선함은 물론 세 가지 다른 부위, 다양한 맛으로 입안의 즐거움을 선사하는 이곳의 삼합. 뒷통구이 특유의 꼬들꼬들한 식감과 고소한 육즙이 입안을 가득 채워줍니다. 곁들여 나오는 직접 담근 김치와도 함께 먹는 것을 추천하는데요.
아주 쫄깃쫄깃합니다. 또 꼬들꼬들하고 그래서 담백하니까 뒷맛에 고소합니다.
이곳의 후식은 돼지 뒤통살만큼 독특한데요. 일반적인 된장찌개가 아닌 바로 국산 콩을 곱게 갈아 매콤한 찌개로 끓인 생콩 뚝배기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. 사장님께서 시골에서 먹던 콩국에서 영감을 얻어 콩국에 다진 김치, 고기를 넣어 매콤하게 다시 끓여냈습니다. 구수하고 깊은 맛으로 식사의 마무리를 책임질 이곳의 생콩 뚝배기를 소개합니다.
마지막 나오는 공기밥과 이 생콩 뚝배기가 아주 일미입니다. 고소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건강을 얻어서 바이러스도 빨리 퇴치하고 이 맛있는 음식과 같이 하면은 우리가 무엇을 못 이겨 나가겠습니까? 특히 이 안에 이 영양분들이 많아서 아주 멋진 식사가 되었습니다.
장사가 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모자가 함께 서로를 위하며 차근차근 식당을 일구어 나가는 것도 큰 기쁨이라고 사장님은 말합니다.